뭐야?
예뻐, 하늘이.
아?
<laughs> 예쁘잖아?
그냥 그거 그냥 빌딩 아닌가요?
야, 야, 야. <laughs> 야, 개 이상해.
알지 마, 뉴욕 같은데?
뭔 뉴욕이야, 이게. <laughs> 착한 떡볶이.
뭐야? 나
그게 뭔데? 아.
괜찮아. 괜찮아요.
와, <laughs> 담비야. 왜? 와, 날씨가. 아. 다시 계단 스타트. 눈이 깨끗해지는 그런 날씨야. 와, 너무 예쁘다.
계속 누를게요.
네. 좋아. 이, 앉아있다 있다 일, 일어나도 봐봐. 쟤 계속 찍고 있어. 좋아 좋아. 이렇게 어두워 근데.
계기가 없구나.
쭉쭉 늘어나는.
우리 솔소 먹으러 간지롱. 너네 뭐 먹을 거야?
나 돼지고기.
아, 강화도에 진짜 좋겠다. 내일 비 오면 등산 못 가겠네.
네, 이번 주 주말은 <laughs> 등산을 못 가요.
네, 못 가겠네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.
남이섬 같기도 하고.
남이섬 가고 싶다.
<laughs> 지금 가고 싶은데 우리 화면으로 보면은 무슨 더, 더 뭔가 재난 영화 같지 않냐? 하늘 봐봐. 아, 이건 무슨 일 터질 것 같아.
원래 많은 것까지 완전 재난 영화 같아?
매너.
지하 일 층입니다.
너 아일릿 듣고 있어? 고마워. 어, 바이바이. 고마워. 잘 먹을게.
삼 층입니다. 일 층입니다.
귀여워. 진짜 두 개밖에 안 남았다. 퍼포먼스.
그런 거는 어떻게 아는 사람이야?
너 뭐 다른 거 안 먹어?
시행사 통해서 연락이 온 걸.
오뎅국물 먹을래? 응. 먹어.
구강 케어 리스테린.
사고 싶은 건 바로 스킨. 배송은 삼 일 만에.
미쳤다. 우와, 야. 야, 찢었다. 오. 드디어 이제 뛰어, 뛰어. 와.
<laughs>
확인해.
매운 거 못 먹어?
아니, 잘, 아, 나 좋아해.
그러니까 못 먹어? 너 매운
배워보러 조화롭게 즐기래요.
네.
카팅해서 드시지 말래요.
아, 그래?
이거 될 것 같아?
어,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짠. <laughs> 이게 진짜 음!
맛있다. 그거 같아. 그 치, 그 피자에 치즈만 눌러붙은 그 맛이야.
응. 아, 말려. 맛있어? 야, 빨리 새우로 먹어봐. 야.
먹으면 그만이야. 먹어볼게, 이것도.
음.
감사합니다.
아니, 어제 빅데이터 송별회
우리 셋 다 다른 종류 시켰네.
그니까. 난 너께 맛있어 보여.
아니야, 쌀 것 같은데?
먹자, 먹자. <gasps> 야, 콘치즈 미친. 가보자구. 아, 이거 안장 한번 해야 되겠구나.
일단 물 먹.
그거.
아, 자갈밭에서 먹구나.
엄청 것 같아.
김밥.
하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모자를 써야지.
선, 선글라스 챙겨 다음에.
아, 왜 이렇게 킹받아?
올 때 한번 도전.
왜 이렇게 커?
어, 무서워. 또 색깔 무서워.
아니 이게 너무 긴 거 아니야? 음. 아 맞아 맞아 맞아.
어떤 어떤 게 예를 들면은 새옹지마다 새옹지마다 그러면은 뭐 옛날에 뭐 말을 타라고
맞아 맞아. 그랬던 것 같아.
불냄새 많이 나.
응.
블루 아까 막 지졌잖아.
그니까. 어때?
음.
아빠도 하나 먹어봐. 한 입 먹어봐.
아, 소스가 맛있는 소스 아닌데?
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 진짜.
기둥도 인물이긴 하지만 이거는 사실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석상을.
아, 근데 북극 아니야? <laughs> 아 너무 추워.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추워? 저기 개 따뜻해 보여.
어. 안녕.
<laughs> 이게 이게 개킹보다.
그니까.
와, 너무 예뻐. 아, 대박. 우리 뭐...
아, 그거 갖고 올 걸 그랬네.
그니까 이제 그거 필수로 챙기자. 필수템으로.
유갱이가 만든 빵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이렇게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어어어, 진짜네? 난 잘 걷는데 완전?
어?
완전 잘 걷는데?
너무 느려.
에이, 느리게 가면 되지.
배송은 삼 일 만에.
지금 내가 훨씬 까맣잖아.
다시 돌아올 거야.
장난해? 아, 어. <laughs> 아, 나 한강 갔다 와가지고 다 탔잖아. 어, 오, 어, 까매.
너 되게 잘 탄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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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매서 보기 싫어.
응.
안녕.
이게 얘가 내 키에 비해서 얘가 너무 짧아서 내가 지금 이거
아. 짠.
너 뒷집어서 안 하네.